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시. 오늘의 주제는 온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다육이를 남쪽으로 대대적으로 인사이동을 했다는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장미 허브들이 이렇게 바닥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에 지금 선반들이 지금 실내로 다 빠졌네요. 왜냐하면은 며칠 전에 여기가 0도, 기상청에서는 1도 정도로 했지만은 실제적으로 여기가 0도 정도로 내려갔습니다. 기상청 온도보다도 실제로 이렇게 야외의 옥상에서는 더 낮은 온도로 지금 진행되는 거 다 아시죠? 그런데 여기가 지금 그렇게 낮은 온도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이 장미허브는 선반을 전부 다 실내로 들였답니다. 이 장미허브는 일괄적으로 관리를 할 때 최저 온도가 영상 10도 정도 됩니다. 관엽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런데 루친다는 옥상에서 나름 그래도 강하게 케어하고 하면서 관찰해 보니까 영상 5도 정도까지는 큰 문제 없이 무난하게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5도 이하로 계속 내려가면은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은 이렇게 하엽 증세가 살짝살짝 보입니다. 이렇게 하엽 증세가 나름 열심히 생기는 걸 보면은 온도가 내려감으로 인해서 이렇게 하엽 증세가 생깁니다. 이렇게 되면은 월동 날 때 하엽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실내로 들이는 것이 좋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날씨가 환절기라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0도 정도, 2, 3도 정도 되면은 실내로 들이고 오늘부터 며칠간은 따뜻하기 때문에 그렇게 온도가 낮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바깥으로 또 나와 가지고 야영 생활을 하기로 했답니다. 오늘 날씨는 참 좋네요. 날씨는 이렇게 맑고 참 좋습니다. 그런데 이번 금요일, 토요일 날 또 비가 오기로 돼 있네요. 요즘에는 날씨가 이렇게 좋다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점점 가을, 겨울로 접어들기 때문에 일조량이 떨어진답니다. 아침에 해 뜨는 시간, 저녁에 해 지는 시간도 짧아지고, 그리고 해가 있는 시간도 햇볕이 하늘이 멀기 때문에 햇볕이 멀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다육이는 특히 일조량이 중요하기 때문에 남쪽으로 대대적으로 이동을 해보았습니다. 루친다가 이쪽 코너가 조금 통로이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답니다. 여기 이렇게 좁은 통로로 지금 촬영을 해야 된답니다. 그런데 저 끝까지 아주 긴 줄이 있습니다. 저렇게 어제 이렇게 아주 긴 줄을 이렇게 보시면 긴 줄이 있죠. 이렇게 긴 줄로 남쪽으로 다 이동하고, 그리고 그 밑에는 틈새 선반으로 저 끝까지 갈 수도 있지만은 다육이가 부족한 관계로 조금만 하고, 그리고 있는 거 많이 많이 철수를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여유 공간이 참 많이 있기는 있답니다. 햇볕을 이렇게 부족한 햇빛이 있으면은 남쪽으로 이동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관리를 해 본답니다. 지금은 아침 8시가 좀 넘어갑니다. 넘어가는데 7도 정도 되네요. 이렇게 온도도 낮고 그러면은 햇볕이 있어도 그렇게 강한 햇빛이 오지 않습니다. 며칠 전에는 아주 아주 따가운 햇볕, 자외선 햇볕 같은 아주 따갑고 다육이가 화상을 입어도 족할 만큼 그렇게 위험한 햇볕도 있었지만은 요즘에는 이렇게 선선하기 때문에 다육이가 아주 아주 좋아하는 그런 계절입니다. 그리고 온도가 요즘 이렇게 다육이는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루친다도 장미 허브는 지금 안으로 들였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육이는 이대로 그냥 햇빛 양만 늘려주면서 여기에서 그대로 진행하고자 한답니다. 다육이의 적정 온도는 기본적으로 영상 5도라고 했습니다. 영상 5도라고 했지만은 많은 유친들이 경력이 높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0도까지는, 가을에는 0도까지는 평균적으로 그냥 일괄 관리하도 큰 무리가 없고, 때로는 영하 3도까지도 큰 무리 없이 잘 진행한답니다. 오히려 요렇게 환절기가 되고 요럴 때는 요렇게 색감이 더 선명하고 예쁘고 아름답게 나오기 때문에 요럴 때를 놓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조금 무리하는데, 우리는 요렇게 무리하는 것보다는 조금 안정적인 다육생활을 했으면 한답니다. 기본적으로는 영상 5도입니다. 그러니까 각자 우리가 얼마만큼의 다육이를 햇볕에 노출하고 관리했냐에 따라서 이렇게 온도는 측정했으면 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루친다는 매일매일 나오는 온도도 있고, 그리고 일주일 온도도 있고, 그리고 보름치 온도도 있답니다. 앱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매일매일 전체적으로 뭐 기상청 온도가 맞지 않습니다 하는 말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내가 예상하고 준비하고 물 주는 거 관리하는 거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감안해 갈 수 있는 그런 다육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날씨 앱을 받으셔가지고 그렇게 관찰을 하면서 관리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모레 지금 금요일 토요일 날 또 비가 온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육이를 월동을 날려면은 비를 맞추면은 조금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루친다는 여기에 남쪽이기 때문에 낮에 햇볕이 굉장히 굉장히 강하답니다. 굉장히 굉장히 햇볕이 강하기 때문에 또 무조건 비를 피하는 것이 답은 아닌 듯도 한답니다. 집집마다 내 집 환경, 내 상황, 환경에 따라서 햇볕이 부족한 집이라면, 온도가 좀 떨어지는 집이라면 물을 최대한으로 적게 줘야만이 월동을 잘 날 수 있고, 루친다처럼 이렇게 강한 햇볕이 많이 들어오는 집이라면 내일 모레 비 오는 것도 맞춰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비를 맞췄다고 해서 색감이 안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루친다가 여기에 지금 핑크 샴페인은 굉장히 올 때보다 아주 아주 푸릇푸릇한 아이가 왔는데 색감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아이들은 반대적으로 크게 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아이들은 크게 루친다가 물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 아이는 올 때 엄청나게 빵빵하게 물을 많이 먹고 왔기 때문에 요즘에 햇볕이 강하고 온도 차이가 심하게 나니까 요 아이들이 먼저 물을 든답니다. 요렇게 먼저 물을 드는 아이들은 물이 드는 속도도 빠르지만은 요 속에 수분량이 많기 때문에 월동 날 때 또 잘 관찰해야 된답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비가 올 때 조금 조심해야 되는 상황도 된답니다. 무조건 빗물을 받았다고 해서 색이 안 드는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뭐 무조건 또 비를 많이 안 맞았다고 해서 색이 잘 드는 것도 아닌 듯 합니다. 가만히 이렇게 관찰하다 보니까 자기 집 일조량에 맞춰서 아마 이렇게 수분량을 조절해야만이 더 예쁘고 더 아름다운 색감을 가질 수 있는 다육이가 되는 듯도 한답니다.
무조건 비를 안 맞췄다고 해서 수분이 없다고 해서 다육이가 색감이 예뻐지는 듯도 아닌 듯도 하고, 그리고 햇볕이 무조건 많다고 해서 다육이가 예뻐지는 듯도 아닌 듯 합니다. 하지만 제일 적정하고 제일 아름다운 다육이를 관찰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이야기가 생기고, 그리고 요즘은 환절기가 되다 보니까 온도 차이가 많이 나고 그러면 무조건 색이 든다고 하는데 꼭 그런 것만도 아닌 듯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조건 색을 예쁘게 들려고 막 무리해서 온도가 영하로 떨어지는데도 무리해서 막 노출시키는 그런 위험한 상황을 만들지 않았으면 한답니다. 경력이 있어도 우리도 작년에도 온도가 높은 데에서도 냉해에 입은 아이들이 종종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안전이 최고이니까 안전하게 다육생활을 했으면 한답니다. 루친다가 처음 공부할 때는 다육이는 내 경험이고 그리고 답은 없고 각자의 경험에 의해서 진행한다고 했지만 그래도 기본 조건은 있습니다. 기본 조건은 있는데 그 기본 조건에서 내가 어떻게 이 다육이를 적응시키냐에 따라서 저항력이 생기는 듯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집은 이 정도에서 온도에서 적정했고 그리고 견뎠으니까 나는 막 오는 비 다 맞고 오는 거 다 했는데도 오고 그리고 일조량이 낮은데 여기에서 똑같이 하겠다는 생각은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펜타드름인가요? 펜타드름의 색감이 정말로 예쁘네요. 명월이도 예쁘고 라일락도 이렇게 예쁩니다. 여기는 아침부터 해 뜨는 시간부터 해 지는 시간까지 계속 햇볕은 듭니다. 햇볕은 들고, 그리고 이렇게 관찰하다 보면은 여름보다는 고도가 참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햇볕을 받았다고 해서 그게 여름에 한 4-5시간 햇볕 받은 것만큼 그렇게 효과가 오냐고 하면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고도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일조량이 똑같은 긴 시간이라도 우리가 미치는 영향은 아주 미미할 수 있습니다. 겨울에는. 그러니까 겨울에는 햇볕이 중위에 있는 다육이들도 상으로 갖다 놓으셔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고 능력이 있답니다.
오늘은 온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조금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루친다는 이제 점점 햇볕이 부족하기 때문에 대대적으로 남쪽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동을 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내일 모레 비가 오기 때문에 그 비를 맞출 건지 안 맞출 건지도 잘 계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월동을 준비하시려면은 비를 안 맞추고 그냥 조금씩 조금씩 필요한 양만큼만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루친다처럼 또 이렇게 햇볕이 많은 집에서는 비가 충분히 맞고 난 다음에는 약간의 보온재를 이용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저런 거 감안해 가면서 관찰해 가면서 이제 이 겨울에 또 냉해 입지 않는 그런 월동 생활을 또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아이들은 다 잎꽂이로 시작한 아이들입니다. 잎꽂이로 시작해 가지고 이만큼 성체로 될 만큼 이렇게 크게 크게 관리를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